자, 더하기 연산 방법은 처음과 벡터는, 아, 벡터는 이 화살표로 나타냅니다. 크기는 화살표의 길이로, 방향은 이쪽 방향이라고 해서 출발점과 도착점을 뜻하는 요 화살표로 방향과 크기를 동시에 나타내서 벡터의 이미지 표현법은 이렇습니다. 그럼 A 벡터하고 B 벡터를 합쳐라 라고 하면 벡터를 위에 글자에다 씁니다. 그럼 이 두 개를 합쳐라고 하면은 중간에 위로 갔다 이런 건 상관하지 않고요. 처음에 여기 있었는데 택배 물건 여기가 있겠죠. 그럼 처음과 끝을 연결하는 거. 이걸 A 벡터와 B 벡터의 합이다. 방금 얘기한 거죠. 그 다음에 빼기로 넘어가면 좀 얘기가 달라집니다. 자, A 빼기 B예요. 빼기의 의미는 이렇게 가능합니다. 자, 우리가 지금 강의하고 있는 게 몇 층이에요? 사 층이죠. 사 층이다라고 하는 거는 아무도 얘기 안 해도 빼기 영이고 이게 지면을 기준으로 하는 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데스크가 있는 삼 층을 기준으로 여기는 몇 층이냐? 라고 얘기하면 어떻게 해요? 기준을 바꾸겠죠. 삼 층. 그럼 이게 원래 사 층이었으니까 이 기준으로 바꿔내면 몇 층에 해당하는가? 몇 층이에요? 일 층이죠. 그래서 지, 데스크가 있는 삼 층보다 한 층 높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럼 이때 영은 어디예요? 요걸 얘기를 하죠. 뭐예요? 기준점에 해당합니다. 삼 층. 그래서 빼기는 기준에 해당하는 거, 출발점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요 연산을 해보면 제일 처음에 A, B 두 개를 요렇게 해놔요. 그럼 아까 더할 때는 어떻게 했습니까? 더할 때는 이게 방향과 크기만 똑같으면 되니까 이렇게 이동하면 얘도 B죠. 그럼 처음과 끝, 처음과 끝을 가지고 이어놓은 게 이쪽 방향이다 해서 이게 A 플러스 B였습니다. 그럼 처음과 끝을 이렇게 연결해 놓으면 쉬운데 둘 다 처음을 똑같이 해 놓으면 어떻게 해요? 사다리꼴을 만들면 얘가 똑같고 얘가 똑같으니까 요 대각선이라고 하죠. 요걸 갖다가 어, 평행사변형 합성법이라고도 부릅니다. 뭐 이름 붙인 거예요. 빼기는요. 방금 요 뒤에 있는 게 뭐였어요? 기준에 해당하죠. 잘 보세요. 그러면 A 하나만 놔두면, A만 놔두면 뭡니까? 이거죠.
그럼 이거는 기본적으로 영이었습니다. 이걸 기준으로 A인데 요걸 어떻게 바꿨어요? 네, 원점을, 출발점을 B로 이동한 거죠. 여기서 출발해라. 이게 아니라 어디요? B 가지고 출발점 이동했어요. 여기가 출발이고 여기가 도착. 그래서 이렇게 간다. 이해됩니까? 그래서 의미 그대로 빼기 뒤에는 기준이 되고 기준은 출발점이고 O, 원래 원점에서 출발하는 게 A라면 A 빼기 B라는 거는 B 뒤에 있으니까 기준점을 B 가지고 이동시켜라. 그래서 여기서 출발. 그래서 다시 쓰면 A, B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서 가도록 딱 하면은 B의 출, B 가지고 출발점이 이동해서 똑같이 A로 가니까 A는 A인데 빼기 영에서 빼기 B로 바뀌었다라고 얘기하면 되죠. 그럼 반대는요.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면 B는 B인데 A 가지고 출발점이 이동한 거죠. B는 B다. 근데 빼기 영이 아니라 어디요? A로 이동한 그 출발점이다. 바로 가죠. 이걸 갖다가 일반적으로 제 책 말고는 다르게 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A 빼기 B란 A에다가 더하기를 마이너스 B 한 거다. 수학적으로는 똑같지만은 이거는 빼기 연산이고 이건 더하기 연산입니다. B와 마이너스 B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 다만 수학적으로 똑같기 때문에 이걸 해라. 왜? 더하기만 가르쳐 줬으니까. 그럼 어떻게 됩니까? 빼기 B 두 개 가지고 더해라. 최종 결과 이거. 그럼 이거 가지고 평행 이동하면 이거. 반대, 합하고 이동. 삼 단계가 전개돼야 결론이 나오지만 제가 이야기하는 어, 출발점이 영이 아니라 B로 이동해서 출발점이 영이 아니라 B로 이동해서 여기서 출발해서 A로 가라. 됩니까? 직관적으로 간, 간다라는 거는 그 개념을 정확하게 알고 있고 빼기의 의미까지 알면은 그냥 바로 한 방에 그 결과에 도착할 수가 있다. 이게 직관 물리고 어, 개념에 입각한 그런 물리에 해당합니다. 됐죠? 자, 그래서 더하기와 빼기 연산까지 벡터를 배웠습니다. 스칼라 연산은 안 가르쳐도 되죠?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는 요즘 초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때 다 배우더라고요. 그것도 뭐 선행학습하는 애들은 들어가기도 전에 막 가르쳐요. 엄마들이. 왜 그렇게 가르치냐로 봤더만 애를 위해서가 아니라 가르치려고 학원에 보내야 엄마들 쉬니까, 아빠들 쉬니까 예, 학원에 타가 개념으로 보내는 거예요. 그럼 가서 놀지 말고 뭔가 해라. 애들은 다 놀죠. 예. 자, 여튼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 나누기는 안 배운다고 했습니다. 곱하기만 배웁니다. 잘 보면 벡터, 벡터 했을 때 벡터가 나올 수도 있는데 벡터 벡터 해가지고 또다시 어, 예. 이거 잘못 썼다.
벡터, 벡터 해가지고 스칼라가 나올 수도 있고요. 네, 벡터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똑같이 벡터 두 개 가지고 연산을 했는데 언제는 스칼라, 방향이 의미 없는 게 나오고 언제는 방향이 있는 게 나온다라는 겁니다. 지금 여기는 에스브이가 아니고 벡터와 스칼라를 그냥 표시한 거예요. 왜 그렇게 하냐? 그냥, 그냥. 어. 그래서 이걸 갖다가 결과물로 봐서 스칼라 곱이라고 불러요. 영어로 스칼라 곱, 스칼라 프로덕트라고 하고요. 이거는 예, 벡터니까 벡터 곱. 근데 우리말로 번역할 때 이걸 안내자를 써서 내적, 이걸 외적이라고 부릅니다. 그럼 이건 두 개 곱해서 뭔 얘기예요? 예, 방향이 무의미해지는 거죠. 그럼 이거는 방향이 유의미한 겁니다. 이걸 수학으로 보면 그냥 이렇게 넘어가고 말고, 수학에서는 어, 고등학교 때 공간도형 할 때 이걸 살짝 배웁니다. 특히 이거는 교과과정에 안 들어가 있지만은 벡터, 수직 벡터를 구하는 게 예, 평면의 방정식. 식 구할 때 평면은 수직 벡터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걸 쓰기 위해서 찾아내는데 보통은 안 가르칩니다. 근데 어, 물리에서 나와요. 두 개를 곱해서 스칼라 되는 거. 이거는 일에 해당합니다. 일은 힘을 주고 그 방향으로 이동해야 돼요. 그래서 힘 곱하기 거리 했을 때 일을 만드는 건데 방향이 의미가 없다라는 것은 뭐예요? 어, 방향이 무의미하다라는 거는 뭐예요? 운동을 하는데 서로 운동이 안 보이는 건 뭡니까? 같은 운동이죠. 방향이 있는데 방향이 무의미하다? 네, 같은 방향이라는 거죠. 그게 일에 해당합니다. 일은 힘준 방향으로 이동해야지 힘을 이쪽으로 줬는데 갑자기 위로 팍 솟아오르면 내가 일을 한 게 아닙니다. 힘 줘서 그쪽으로 가야 되죠. 그죠? 나는 실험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갑자기 찍어서 점수 나오면 그게 내 실력 아니에요. 찍어서 나온 거예요. 신의 영역이고 확률의 영역이죠. 그런 것처럼 방향이 무의미하다라는 걸 우리는 방향이 같다라고 해서 잘 보세요. 일로 이동을 했는데 힘을 이쪽으로 이동했습니다. 그럼 힘 중에서 어느 성분이 일을 했어요? 네, 이쪽 성분이. 이 F는 이거 더하기 이거. 요거는 지금 제가 설명할 거 아닙니다. 수학이라서 고등학교 벡터 이런 것들 좀 보시면 되고요. 수직 벡터 나눈 거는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하지만 요 F는 요 두 개 합으로 해도 되겠죠? 하나의 벡터는 여러 개 합으로 가능하니까 요거하고 요거하고 합으로 보면 얘는 수직이라서 일을 안 하고 얘만 일을 해요. 그럼 요거는 코사인이라 부르죠. 얘는 사인이라 부릅니다. 그러면 F를 두 개로 나눠서 F의 사인 성분과 F의 코사인 성분이 있는데 일을 한 건 누구예요? 요거죠. 그래서 이 결론은 F와 S 크기에다가 그 사이 각 코사인 S를 곱합니다. 사인 S가 아니에요.
요게 벡터의 내적에 해당합니다. 이거는 우리는 어, 일 배울 때 배워요. 그 다음에 토크 배울 때 힘 곱하기, 아니, 거리 곱하기, 이거, 거리 곱하기 힘으로 해서 거리에 해당하는 그 방향에서 수직으로 힘을 줄 때, 뭐 문짝 돌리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토크인데, 이 경첩에서 손잡이 여기 있고 힘을 이쪽으로 준다면 이렇게 회전 이렇게 하겠죠. 그때 손잡이까지 거리는 이쪽 방향, 그 다음에 힘은 이쪽 방향이라면 돌아가는, 이렇게 회전할 때 힘은 이거 수직일수록 세지요. 멀수록 셉니다. 그래서 그 둘을 이렇게 얘기해 놓고 힘을 또 분해를 해놓고 보니 이쪽은 여기 세타라면 아까 여기서 구한 것처럼 F의 코사인 성분이고 여기는 F의 사인 성분입니다. 그럼 문을 돌리는 힘은요? 문을 이쪽을 하면 안 돌죠? 이렇게 해야지 돌죠. 그래서 아, 돌리는 거는 그쪽 방향에 대해서 수직으로 작용하는 힘만이 돌린다 라고 해서 이 케이스의 힘의 크기는, 돌림 힘의 크기는 R의 크기에다가 F의 크기에다가 뭐요? 예, 사인이 들어가요. 근데 방향은 나온다 들어간다인데 뭐 우리는 그렇게까지 어렵게 할 필요 없이 문이 어디로 돌아요? 이렇게 주면 좌회전이죠. 그래서 그냥 좌회전한다. 만약에 이 둘의 방향을 바꾸면 반대로 돌아갈 겁니다. 우회전 할 거예요. 그러면은 우회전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곱을 했을 때 순서가 있습니다. 첫 번째 R 방향에서 F 방향, 첫 번째에서 두 번째 방향으로 돌렸을 때 회전하는 방향, 문짝이 회전하는 방향이 좌회전이죠. 그냥 우리는 좌라 할 거고 나중에 배우는 오른나사의 법칙에서 이렇게 돌아가면 엄지손가락이 나오죠. 그래서 이걸 나오는 방향이라 부릅니다. 그 두 개를 바꾸면요. F에서 R로 돌면 이렇게 돌리죠. 그럼 우회전이 될 테고 우회전을 하면 들어가는 방향이죠. 그래서 들어가는 방향. 이건 수직을 설명하는 거라서 이렇게 하는데 그냥 우리는 좌회전, 우회전 해도 돼요. 그래서 벡터로 나오고 또 하나는 나중에 로렌츠 힘이 나옵니다. 로렌츠 힘은 자기장 속에 자기장 들어가는 방향이에요. 여기서 운동한 플러스라는 놈이 오른쪽으로 운동한다면 전류 자기장 힘에서 힘을 위로 받아요. 그래서 자기장과 힘이 서, 아니, 운동하는 방향이 서로 수직일 때 그 두 놈과 다 수직 방향으로 움직인다. 들어가는 방향에도 수직, 오른쪽 가는 거에도 수직, 요거밖에 없지요. 그래서 삼 차원을 그려놓고 V, B, V, B, 그 다음에 마지막 F 이렇게 해서 돌아가는 방향, 혹은 V 방향, 첫 번째 방향, 두 번째 방향에 들어가는 방향이죠. 그래서 이렇게 돌리죠. 이렇게 돌리니까 위로 나가겠죠. 이렇게 도는 방향 해도 되고 위에서 보면 좌회전, 위로 올라가는 방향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나중에 물리 개념에 가서 다시 한번 더 배울 거고요. 요거는 일 에너지 십삼 장 가서 배울 거고요. 그냥 요런 게 있다까지만 아시면 됩니다. 이거는 뭐 구글신이나 네이버에 가서 벡터 곱, 스칼라 곱 해놓으면은 간단하게 여기 좌표 해놓은 거 말고요. 이렇게 크기로 나온 걸 한번 뒤져볼 필요는 있습니다. 근데 뭐 지금 굳이 저런 수학을 다 해야 물리 개념을 아느냐? 그건 아닙니다. 방향이 무의미하다. 그럼 여기서는 방향이 유의미하다니까, 아, 요거 안 했네요. 방향이 유의미하다라는 거는 같은 방향이고 서로 수직 방향이란 얘기예요. 이미 그 속에 어떤 성분이 쓰이는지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스칼라, 벡터 기본 개념과 기본 산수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썼고요. 그 다음에 그 개념들의 좀 세부적인 항목들까지 쭉 봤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삼 장 넘어가서 관계식을 보면서 운동을 어떻게 풀어낼 건가를 한 방에 다 봅니다. 잠시 쉬고 들어오죠.